안녕하세요. 북광풍수지리입니다. 오늘은 경북 포항시 남구 연일읍 달전리 삼팔십일에 있는 동방 오현 중 한 명인 회재 이언적묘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언적묘 아래에 있는 달전제사로 이언적묘의 제실입니다. 아래에서 본 이언적묘역 전경입니다. 묘역의 가장 위에 있는 묘로 정경부인 손씨라고 쓰여있어 이언적의 어머니 묘입니다. 어머니 묘는 기맥이 들어오지 않는 무맥지로 혈이 아니며 당연히 청기 또한 내려오지 않고 땅속도 혈의 구조를 갖추고 있지 않습니다. 어머니 묘에 와 있는 사격의 기운은 조한산의 기운만 들어와 있고 주상과 청룡 및 백호의 기운이 들어와 있지 않습니다. 어머니 묘에서 읽혀지는 기운은 재물운과 사회운이 있으며 명예운과 벼슬운은 없습니다. 어머니 묘 바로 아래에 있는 아버지 묘로 일찍 요절하였다고 합니다. 아버지 묘 역시 위에서부터 기맥이 내려오지 않아 혈이 되지 못하였습니다. 아버지 묘에 와 있는 사격의 기운은 역시 조한산의 기운만 들어와 있고 주상과 청룡 및 백호의 기운이 들어와 있지 않습니다. 아버지 묘에서 읽혀지는 기운도 어머니 묘와 마찬가지로 재물운과 사회운이 있으며 명예운과 벼슬운은 없습니다. 아버지 묘의 아래쪽으로 있는 이언적 부인묘로 정경부인 박씨지묘라고 쓰여 있습니다. 이곳 역시 위에서부터 기맥이 내려오지 않아 혈이 되지 못하였습니다. 부인묘에 와 있는 사격의 기운은 조한산의 기운만 들어와 있고 주상과 청룡 및 백호의 기운이 들어와 있지 않습니다. 부인묘에서 읽혀지는 기운은 재물운과 사회운이 있으며 명예운과 벼슬운은 없습니다. 부인묘 바로 아래에 있는 이언적묘입니다. 이언적은 퇴계이황의 스승으로 외가인 경주 양동마을의 손씨집안 고택인 서백당에서 태어나 유년 시절을 보내 외가에서 받은 학문적 영향이 크다고 합니다. 이언적묘는 외가의 영향을 많이 받아 외가 쪽 땅에 묘를 썼으며 외조부묘 손소희 청룡에 쓰여 있습니다. 이언적묘 역시 위에서부터 기맥이 내려오지 않아 혈이 되지 못하였습니다. 이언적묘에 와 있는 사격의 기운은 역시 조한산의 기운만 들어와 있고 주상과 청룡 및 백호의 기운이 들어와 있지 않습니다. 이언적묘에서 읽혀지는 기운 역시 재물운과 사회운이 있으며 명예운과 벼슬운 및 학문운은 없습니다.
당판의 모습으로 당판이 비교적 넓어 재물이 있을 것입니다. 묘역의 입수인 어머니 묘 위에 있는 입수의 모습으로 입수가 평평하여 부인이 여러 명일 것입니다. 후룡을 살펴보겠습니다. 후룡은 적당히 단단하며 양명하여 조상의 격이 있을 것입니다. 후룡은 살짝 넓은 편이며 기맥이 땅속에 흐르지 않아 아래쪽에 혈이 형성될 수 없습니다. 이 부분에서 살짝 치고 올라가는 모습입니다. 어머니 묘가 보이고 있습니다. 공주에서 내려다본 이언적묘의 모습입니다. 청룡의 모습입니다. 뒤쪽에 보이는 것이 외산 청룡이며 바로 옆 내 몸에 붙은 청룡은 짧아 장손이 절손될 수 있으며 외산 청룡이 되어 양자를 얻어야 할 것입니다. 백호의 모습입니다. 바로 옆 백호 역시 짧아 차남이 절손될 수 있으며 외백호에 이언적의 외조부로 혈인 손소의 묘가 있습니다. 즉 이언적 묘는 손소의 묘를 환포하며 호종하는 외청룡에 모셔졌습니다. 공주에서 내려다본 조안산의 모습입니다. 조안산의 모습입니다. 외청룡이 길게 뻗어 안산이 되었습니다. 청룡백호가 교세가 잘 되어 있으며 백호가 먼저 감고 그 뒤를 청룡이 감아 딸을 먼저 낳고 그 다음 아들을 낳을 것입니다. 정리하면 이언적묘는 혈이 된 외조부 손소묘를 환포하는 호종사인 외청룡에 모셔진 묘로 혈이 되지 못하였습니다. 이언적묘는 바로 옆 청룡이 짧아 장손이 절손되고 바로 옆 백호가 짧아 차남이 절손되는 자리입니다. 또한 청룡이 외산청룡이 되어 양자를 받는 자리로 이언적이 후손이 없어 양자를 들였으며 죽어서도 또한 그러한 자리에 모셔져 업을 뛰어넘기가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이언적묘에 대한 풍수지리적 설명을 마치겠습니다.